안녕. 지금은 다섯 시 이십 분. 용봉동 편의점 알바 가는 길입니다. 오늘은 가서 다섯 시까지 하다 다 여섯 시 정도 시작해서 아침 아홉 시까지 해야 돼. 풀타임 뛰는 거기 때문에 무조건 한다 그랬습니다. 하... 여보한테 손편지가 날아올라나? 너로 인해 내 삶도. 길거리에서 나 이렇게 노래 부르고 있으면 여보가 정 털린다고 노래 부르지 마라 그럴 텐데. 그치? 급하게 나오느라 머리도 제대로 안 하고 나왔어. 음, 택시 기다리, 이제 택시 오는 거 봐야겠다. 빠빠이. 안녕. 사랑해.